여러분. 자, 연을 제나라 환공은 춘추 오페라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임금입니다. 근데 그 임금이 하면 떠올릴 사람이 여러분들 관포지교에 나오는 관중이라는 사람이에요. 관중이라는 멋진 재상을 픽업해서, 관중이 왜 중요하냐면 이 환공이, 관중은 원래 자기의 정치적인 라이벌인 왕자의 최고 참모였어요. 최고 참모였어요. 이게 자기를 죽이고 하려고 했던 상대의 총참모였어요. 그런데 자기가 실권을 잡자 그 친구를 발탁해서 앉혀요. 근데 그 친구를 누가 추천했느냐? 포숙아가 추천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관포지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옛날 얘기로 던져버릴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정치 권력을 잡는 과정에서 얼마든지 싸우고 그럴 수 있어요. 제발 권력을 잡은 다음에는 제환공이 했던 일 반의 반의 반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네가 능력이 있다면, 네가 정말 한 임금, 한 너의 상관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네 말대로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했다면 내 밑에서 일해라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 어쨌든 그 제환공이 어느 날 사냥을 갔어요. 사냥을 갔는데 누가 갔느냐? 당연히 자기의 오른팔인 관중을 데리고 갔겠죠. 근데 어디로 사냥을 가냐? 사냥터는 옛날에 다 늪지, 소택지입니다. 늪지라는 것은 뭐냐면 물과 땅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에요. 물도 적당히 있고 그다음 숲도 있고 하는 곳이 가장 동식물이 번성하는 곳이죠. 동물이 많은 곳이죠. 그쪽에 사냥을 간 겁니다. 여기 습지란 걸 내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습지, 물이 있는 거, 물. 근데 이 환공이 사냥을 가다가 하다가 갑자기 충보 그런데 충보는 우리라면 작은 아버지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인 관중을 그렇게 높이 부른 거야. 작은 아버지 혹은 아저씨 방금 못 봤어요? 못 봤어요 한 거예요. 수레에 타고 있는데 수레 밑에 뭘 본 거예요. 그게 귀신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환공이 사냥을 다녀온 뒤에 그날부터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어요. 병이 난 겁니다. 그러자 제야의 고수인 이 황자고라는 사람이 임금을 만나서 이제 멘토를 해주는 겁니다. 멘토를 하면서 당신의 병은 귀신이 당신을 아프게 한 거 아니에요. 자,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말을 봅시다. 귀신이 있단 말인지 없단 말인지. 어쨌든 귀신이 공을 앓게 하는 게 아니라 당신 스스로 앓게 하고 계신 겁니다. 귀신은 없습니다. 첫째 겁니다. 설사 귀신이 있다 하더라도 귀신을 보면 어때요? 아, 귀신 봤으면 봤지. 귀신이 뭐가 무서워요? 귀신보다 더 큰 도를 갖고 있으면 귀신도 도 아래서는 깨쟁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당신이 병이 난 건 뭐냐? 네 스스로 병이 난 거예요. 지가 병을 낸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합니다. 자, 병은 어떤 병이냐? 당신 몸 안에 삶의, 그러니까 자, 이런 개념을 갖고 계십시오. 진리는 도입니다. 그 진리가 내 안에 구현된 게 덕입니다. 그 덕을 구체적으로 어떤 뭐랄까 꼭 집어 말한다면 그 덕은 기라고도 할 수 있어요. 기는 에너지예요. 기는 에너지예요. 기, 이 기. 근데 여러분들 몸 안에 있는 기가 흩어져서 돌아가지 않으면 생기가 부족하게 되고, 생기가 부족한 게 뭐예요? 그게 바로 병인 겁니다. 당신은 지금 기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쭉 보십시오. 기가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가지 않으면 그런 사람은 어떤 병에 걸리는 줄 알아요? 화병에 걸려요. 기가 막 올라가기만 하고. 그래서 중국말로 화를 내다를 썽치 그래요. 기가 생겨난다라고 이야기해요. 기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성기를 잡고 나면은 아이고 내 기가 올라가는구나 그런 생각하십시오. 또 반대로 기가 내려가기만 하고 올라오지 않으면 여러분들 망각증 걸려요. 좀 더 리얼하게 설명하면 치매에 걸려요. 근데 그놈의 기가 딱 가슴에 딱 와서 딱 몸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으면 무슨 병에 걸려요?
그것이 지금 당신이 걸리고 있는 병이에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기라는 것은 기의 가장 대표적인 표면적인 것들이 호흡이에요. 우리 호흡. 호흡은 들고 나는 거예요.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하고 나가고 들어오고 해야 해요. 근데 어떤 기가 여기에 딱 뭉쳐 있다면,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다면 당신은 병이 나요. 자, 기가 없어도 병, 기가 멈춰도 병, 당신은 기회가 문제가 있어요. 자, 이게 기체라고 하면 무지하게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 간단한 이야기예요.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환공이 지금 이렇게 이미 설명 다 끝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공은 좀 관심이 뭐냐면 자기는 귀신을 봤다고 믿는 거예요. 귀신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귀신은 없단 말이요? 귀신은 있어요, 없어요? 했더니 이 뒤에는 소위 문헌상에 나와 있는 귀신 이름을 싹 갖다 댑니다. 아, 있어요, 귀신. 당신 말대로. 어디 문헌에 보면 흙탕물에는 리라는 귀신이 있고 주방에는 결이라는 귀신이 있고, 여러분들 귀신 다 외우실 필요 없죠? 예? 어디에도 귀신이 있고 어디도 귀신 있고 어디도 귀신이 있고 쭉 와갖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 그래 맞아요. 당신 귀신 봤다고 칩시다. 늪지에는 뭐가 있냐면 위이라는 놈이 있어요. 위산대 위이로 읽습니다. 이때는. 그래서 원래는 의태어로서 무엇이 꿈틀꿈틀 그는 뭐예요? 자, 뭐같이 보여요? 꿈틀꿈틀 꿈틀. 예. 뱀을 위, 뱀에 대한 그 뭐랄까 별칭이 또 위이기도 해요. 위라고 불리우는 귀신이 있어요. 귀신이 있다고 합시다. 귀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 귀신 봤네. 귀신 봤으면 귀신이 나한테 해코지하네. 귀신 나한테 들어왔을 때 이런 생각을 이제 환공은 갖겠죠. 근데 치유책을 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환공이 그 위란 놈은 어떤 놈이요? 어떤 역할을 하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다음 내용은 이 중국의 산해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산해경에 보면 수많은 잡기들이 나와요. 근데 잡기 중에 연위, 위에 거의 비슷한 발음을 갖는 귀신 이름이 나와요. 근데 그 귀신을 딱 설명을 해요. 위란 놈은 크기가 수레 바퀴만 하고 길이는 수레의 끌채만 하고 그 다음에 이 크기라는 것은 아마 이걸 말할 겁니다. 이거 몸짓은 그 정도 되고 키는 이 끌채니까 1, 2m 되고 그 다음에 자주색 옷을 입었고 붉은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근데 그 특성은 뇌성같이 큰 수레 소리를 들으면 몹시 싫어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면 그 위라는 귀신이 콱 하고 나타난대요.
여기까지는 그래, 당신 귀신 잘 봤어요. 귀신 맞아요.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뒷말이 재밌어요. 이 귀신을 본 사람은 천하의 영웅 패자가 된다고 합니다. 이건 산해경에 나온 말을 그대로 옮겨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 딱 듣자 제나라 환공이 어떻게, 어? 나 패자 되네? 기분이 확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서 환공은 깔깔 웃으면서 맞아! 내가 본 귀신이 바로 그놈이야. 하더만 며칠 동안 아팠던 병이 단 순식간에 싹 나았다. 여기 던지는 비유가 굉장히 커요. 자, 여기서 저 퀴즈 한번 해볼게요. 정말 환공은 귀신을 봤을까요? 귀신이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면 뭘 봤을까요?
뱀.
지 모습을 본 거예요.
아하.
자기 모습을 본 거예요.
물에 비친.
네, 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본 거예요. 아까 내가 물을 강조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럼 이해가 되죠? 근데 이 전체 이야기를 만드는 장자의 솜씨가 정말 뛰어나죠. 산해경이라는 신화책, 그다음에 민간의 각종 귀신 이런 거 다 동원해서 그래! 귀신이 있다고 칩시다. 있다고 칩시다. 근데 그 귀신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당신이 그날 입고 왔던 복장이 이리이리했지 않았어요? 그거 똑같아.
아하. 그래서 수레바퀴만 하고 비틀만 하고.
예, 그렇죠. 당신 몸이 이만하잖아. 키는 딱 이만하잖아. 그게 물에 비쳤잖아.
아,
이걸 제야인사 황자 고는 이야기 듣는 순간 딱 아는 거예요, 사실은.
아.
아이고, 치것, 지 모습 보고 헛것받구만을 알면서도 앞에 이야기를 그대로 하면서 그래, 귀신이 당신 말대로 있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그 귀신은 생각에 따라서 그건 즉 도를 갖고 있는 사람 앞에서는 귀신은 쪽을 못 쓰는 거기 때문에 당신이 그걸 넘어서고 그걸 귀신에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한다면, 즉 도를 갖고 있다면 당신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민간 신앙이라든지 그런 데 현혹당하지 말고. 왜? 이것도 배터리 아웃인가? 자, 이런까지 할게요.